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경제와 해외 원조 강좌를 맡은 류상윤입니다. 한국경제의 역사에 관심을 가지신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한국경제가 해외 원조와 어떻게 연관을 맺어왔는지를 신문기사와 통계를 통해 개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문기사를 통해 ODA 개념이 한국에 소개된 과정을 살펴보고 ODA와 관련된 한국 정부 통계를 OECD 통계와 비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에 제공된 ODA 규모를 다른 나라들과 비교해보고 그 시사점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강의에서 ODA 개념이 1969년에 처음으로 규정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한국 경제에서 해외 원조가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은 1950년대와 1960년대였습니다. 즉 한국의 막대한 규모의 해외 원조가 제공되었던 시기는 ODA 개념이 규정되기 전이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최근 들어 한국 정부가 개발도상국들에 제공하는 원조를 ODA라고 부르는 경우는 많지만 과거 한국이 받았던 원조를 ODA라고 부른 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네이버 news 라이브러리라고 하는 과거 신문을 검색할 수 있는 웹페이지가 있습니다. 동아일보와 조선일보는 1920년 창간호부터, 경향신문은 1946년 창간호부터, 매일경제는 1966년 창간호부터 기사 검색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여기서 ODA를 검색해보면 가장 이른 기사는 1970년입니다. ODA라는 개념이 1969년에 생겼으니 그 전에 나오지 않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기사 수가 1970년 1건, 1973년 2건, 1975년 5건 등으로 1980년까지 연간 5건을 넘은 적이 없었습니다. 이 소수의 기사도 대부분 경제신문에 실렸고 종합일간지에 실린 기사는 1980년까지 모두 합해도 동아일보 2건, 조선일보 2건에 불과했습니다. 1970년대에도 전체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줄어들고 있었지만 많은 양의 ODA가 제공되고 있었던 것을 고려하면 의외의 일입니다. 그만큼 한국인들은 ODA라는 용어보다는 다른 용어에 익숙했습니다. 즉 ODA 중 증여는 원조라고, 양허성 차관은 비양허성 차관까지 포함하여 공공차관이라고 오래전부터 불러왔던 것입니다. 여기에 상업차관까지를 포함하여 외자라는 용어도 사용되었습니다.
양화성 차관과 비양화성 차관을 구별하지 않았다는 것은 한국 정부가 ODA라는 범주의 통계를 작성하지 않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ODA 중 증여 부분은 좁은 의미의 원조 통계가 존재했지만 양화성 차관에 대해서는 별도의 통계가 없었고 비양화성 차관까지 포함한 공공차관 통계만 존재했습니다. 그만큼 ODA는 오랫동안 한국인들에게 친숙한 개념이 아니었습니다. 네이버 뉴스 라이브러리에서 원조를 검색해보면 해방 직후에도 많은 기사가 나오는데 그 중에는 돕는다 또는 도움이라는 일반적인 의미로 사용된 것도 많았습니다. 막대한 양의 미국 원조가 한국에 제공되면서 점차 원조는 오늘날의 용어로 봤을 때 ODA 중 증여를 의미하는 단어로 굳어져 갔을 것입니다. 미군 전기에도 미국의 원조가 제공되었지만 잠정적인 것이었습니다. 신생 대한민국 정부와 미국 정부 사이에 1948년 12월에 체결된 한미 원조 협정이 한국 경제가 해외 원조의 수혜를 받게 된 공식적인 첫 걸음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1948년 12월 11일에 동아일보는 일면 톱기사로 원조협정이 마침내 성립되었음을 알렸습니다. 최초의 양화성 차관협정은 그로부터 약 10년 뒤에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1959년 4월 워싱턴에서 한국 정부와 미국 개발차관기금이 체결한 한국의 통신시설 확충을 위한 차관 제공 협약입니다. 이 협약은 조약의 형태를 띠었고 그해 12월 국회 비준을 거쳐 발효되었습니다. 앞서 1970년대 ODA라는 단어가 들어간 신문기사가 몇 건 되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소수의 기사들은 모두 한국이 받은 해외 원조에 관한 것이 아니라 국제사회의 ODA 관련 동향을 소개하는 내용이었습니다. ODA에 관한 최초의 기사인 1970년 9월 24일의 매일경제 기사 제목은 2차 유엔개발 10년 계획이었습니다. 이 기사는 한국산업은행의 조사부장이 그즈음 제출된 두 가지 중요한 보고서, 피어슨 보고서와 틴버겐 보고서를 소개한 칼럼입니다. 피어슨 보고서는 1969년 세계은행 연차총회에 제출된 보고서로 제2차 세계대전 이후의 해외 원조를 평가하고 1970년대에 대개도국 경제협력 방향을 건의한 것입니다. 틴버겐 보고서는 제2차 유엔개발 10개년 계획의 지침을 제시한 것으로 개도국의 자조 노력과 선진국, 후진국 간 상호협력을 강조했습니다.
1973년 1월 30일의 두 번째 기사 제목은 인도차이나 전쟁 후 복구 참여, 경제 진출 서두는 일본이었습니다. 일본이 베트남 전쟁 후 아시아 경제 외교의 중점을 인도차이나 복구 원조에 두고 베트남, 라오스 등과의 경제협력을 재개할 방침이라는 도쿄 특파원의 기사입니다. 한국 경제와 ODA를 연결시킨 최초의 기사는 1981년 7월 26일자 조선일보의 대한경협, 일본의 발뺌 작전이라는 제목의 기사였습니다. 한국 경제는 1980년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하였습니다. 쿠데타로 집권한 전두환 정부에게 경제 회복은 급선무 중 하나였습니다. 그 돌파구 중 하나로 정부가 추진한 것이 경협 확대라는 이름으로 일본으로부터 거액의 차관을 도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언론들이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이 일본의 ODA 차관이었습니다. ODA 차관은 비ODA 차관에 비해 조건이 좋았기 때문입니다. 1981년 7월 26일자 기사는 한국 정부가 일본 정부에 총액 60억 달러의 차관을 요청했다는 25일자 일본 신문의 보도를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후 일본과의 차관 협상은 쉽게 진행되지 않았고 1983년 초까지 이어졌습니다. 그에 대한 언론 보도도 계속되었기 때문에 네이버 뉴스 라이브러리의 ODA 관련 기사는 1981년 40건, 1982년 108건, 1983년 77건으로 이 3년 동안 꽤 많았습니다. 하지만 협상이 마무리된 후 1984년에는 13건으로 다시 크게 줄었습니다. 한일 간 협상이 한창 진행되고 있던 1982년에는 매일경제신문에 ODA 개념을 설명하는 기사가 실리기도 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순수한 개념은 공적 개발 원조를 말한다. 일반적으로 선진국의 중앙정부나 지방정부 등 공적 기관이 개발도상국 또는 국제기관에 공여하는 자금 중 개발도상국의 경제개발을 주목적으로 한다. 원조자금 중 25% 이상이 통상 무상공여로 이루어진다. 이번 한일 경협 절충 과정에서 한국 측이 증액을 요청한 것도 바로 일본 정부가 개도국에 주는 일정부 개발 협력 자금으로 민간 차관보다 월등히 조건이 좋다. 순수한 개념이라는 말을 쓴 것은 당시 ODA 하면 모두가 일본 정부의 개발 협력 자금을 떠올렸기 때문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기자가 대체로 잘 설명했지만 원조자금 중 25% 이상이 통상 무상공여로 이루어진다는 설명은 조금 어색합니다. 이 역시도 일본의 ODA 차관을 염두에 두고 서술하다 보니 그렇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만큼 ODA가 한국인들에게 친숙한 개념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아무튼 이 기사는 일본 정부의 ODA 차관이 다른 차관보다 월등히 조건이 좋기 때문에 그 비율을 가급적 늘리려는 한국 정부와 줄이려는 일본 정부 사이에 의견 차이가 크다는 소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1990년에 들어서면서 한국의 원조 공여국으로서의 역할이 조금씩 언급되기 시작했습니다. 1980년대까지의 고도성장을 통해 선진국 대열에 가까워진 한국 경제의 위상을 반영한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1990년 7월 26일자 매일경제에는 OECD DAC의 타이드워터 회의에 참여하고 온 외무부 제2차관보의 특별 기고문이 실렸습니다. 타이드워터 회의는 매년 주요국 개발 담당 장관들과 다자개발기구의 장들이 모여 개발협력 주요 현안에 대한 비공식 협의를 하는 회의인데 1990년에는 한국 측 대표도 초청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한국 경제의 위상이 올라간 만큼 국제사회에서의 책무도 강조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1990년 9월 25일자 조선일보는 한국 정부가 ODA 규모를 1990년대 중반까지 GNP의 0.2% 수준까지 확대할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1990년 예산에서 ODA 규모는 GNP의 0.04%에 불과했기 때문에 짧은 기간 동안 5배로 늘리는 것이었습니다. 한국 정부가 선진국들의 협의체인 OECD에 1996년 가입하기로 하면서 ODA 논의가 활발해지기도 했습니다. 1995년 1월 30일자 조선일보는 한국 정부가 OECD 가입 신청을 앞두고 ODA 규모를 2000년까지 GNP 대비 0.35%로 늘리기로 하고 우선 1996년에 0.11%로 늘리기로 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당시 OECD 회원국들의 GNP 대비 ODA 규모는 평균 0.35%였습니다. 2000년이 되면서 한국의 수원국 지위에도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DAC의 ODA 대상국 리스트에서 한국이 제외된 것입니다. 즉 어떤 나라나 기관이 한국 정부의 증여나 양허성 차관을 제공하였다 하더라도 그것은 더 이상 DAC가 집계하는 ODA 통계에는 들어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1990년대 후반 들어서는 한국에 제공되던 ODA가 소액에 불과했기 때문에 이것이 한국 언론에게 뉴스거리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로부터 약 10년 후 2009년 11월에는 한국이 DAC 회원국이 되었습니다. 즉 ODA를 제공하는 나라로서 확실히 자리매김하게 된 것입니다. 가입 하루 전인 2009년 11월 24일자 매일경제는 원조로 일군 한강의 기적 50년 만에 되갚는다 라는 제목으로 한국의 DAC 가입의 의의를 전달하였습니다.
지금까지 검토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국 경제에서 해외 원조가 중요한 위치를 차지했던 것은 ODA 개념이 규정되기 전이었기 때문에 한국인들은 자신들이 받은 해외 원조를 가리킬 때 ODA라는 용어를 사용한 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대신에 원조와 차관이라는 용어가 일반적으로 쓰였습니다. 국제 소식에서나 드물게 사용되던 ODA 개념은 1980년대 들어 한국 정부가 일본 정부에 ODA 차관을 요청하면서 세간에 좀 더 알려졌습니다. ODA 개념을 소개한 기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는 이미 한국 경제에서 해외 원조가 가지는 의미가 약화된 때였습니다. ODA라는 용어가 널리 알려지게 된 것은 한국이 공여국으로서 전환한 1990년대 후반 이후라고 보는 것이 타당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ODA라는 개념이 한국에 소개된 과정을 신문기사를 활용해 간략한 해외 원조의 역사와 함께 정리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한국에 제공된 ODA 중 증여 부분의 통계를 검토해 보겠습니다.